아니 왜 그렇게 그 국내 정치 평론해달라는 섭외가 한동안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다 거절을 했더니 또 욕을 처먹었어요. 너 좀 떴다고. 나 안 떴는데 내가 뭘 떴냐고. 나 안 떴다고. 아니 나는 그냥 계속 전화가 오길 제가 그냥 똑같이 얘기해요. 제가 국제 정치만 자신 있고 국내 정치가 자신이 없.
음,
아니 이게 사실인데 국내 정치를 모릅니다.
음,
따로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거 방송 나가서 하려면은.
음,
아, 나 시간도 없고, 저는 그래서 국제 정치와 관련된 이슈가 있으면 불러주십시오라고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아, 이게 진짜 솔직한 마음이고, 아니, 퀄리티가 방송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음.
근데 그걸, 그걸 전 진짜 자신이 없어서 고사한 건데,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쟤 좀 뜨더니, 그러는 거 아니야, 문평론가. 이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욕 먹었어요. 그래서,
그런 데는 출연도 하지 마세요. 그런 데는 국제정치 평론으로 불러도 출연하지 마세요. 그런 시각으로 사람을 보는데 내가 아무리 잘한들 앞에서는 얘기, 뒤에선 딴 얘기할 것 같아, 왠지.
음.
그런 사람들은.
아, 근데 알, 알잖니, 이 바닥에.
그렇지 않아요? 어, 그래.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하긴.
어, 어.
근데 요즘은 워낙 이제 평론가라는 타이틀을 달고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 진짜 다방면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더 그렇게 아니 국제정치 평론도 하시고 송작가 티비에서 이제 국내 정치 얘기도 하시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하고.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가려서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나 봐요.
음,
가려, 가리죠. 왜냐면 일단 종편은 안 나가니까요.
음, 그럴 수 있지 왜?
어. 그래서 종편을 안 나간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왜 날 자꾸 종편에 추천하는 거야.
아,
돌아버리겠네. 내가 문평론가 전화번호 알려줬어. 막, 어디에요? 채널 A에.
응?
그래서 아, 예. 그래서 아, 내가 분명히 난 종편을 안 한다고 말을 했는데. 그러면 만약에 또 전화가 오면은 그 작, 힘들어요.
또 거절하기도 힘들잖아요. 음, 맞아.
그리고 작가가 뭔 죄가 있어. 계속 그 작가님들한테 그냥 작가님들 너무 죄송하다. 작가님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종편을 안 합니다.
음,
이렇게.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아, 지금 뭔 얘기를 하다 여기까지 왔니?
여기까지 왔냐?
어.
방송 수다 우연과 필연부터 진행과 주인공의 차이까지 왔네요.
아니 이- 잠깐만 요정 할머니 제목 이렇게 달지 마세요. <laughs> 어. 아니 그냥 음.
음.
저 이거를 꿰뚫는 오늘 핵심 주제는 그건 것 같아요. 그냥 뭘 하든 자기가 묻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음. 이 와중에 또 주제 뽑는다.
직업병이야. 마무리하면서 주제로 연결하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마무리 짓는 이 직업병.
체화돼가지고.
음, 어쩔 수, 아, 근데 마무리를 그렇게 주제랑 연결해서 지어주셔야 제가 썸네일을 만듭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묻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묻어나오는 자기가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겠는지를 늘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맞아. 자기 얼굴에 책임지고 살아야 한다.
예. 근데 그게 그럼 어떻게 하는 게 그걸 늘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진짜 간단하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은 뭔가 난 그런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하면 그런 사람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음,
우리가 삶이라는 게 진짜 사소한 선택이 계속 모이고 모여 모이고 모여가지고 한 사람의 삶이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음,
진짜 그 사람, 그냥 내가 어떤 사람이기를 원하는지를 명확하게 생각한다라는 건 정말 사소한 선택의 순간에서도 그 선택이라 하면 뭐 진짜 이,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이 방법을 쓸까 저 방법을 쓸까 이걸 할까 말까도 있지만 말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말을 할까도 저는 그 선택의 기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아, 내가 이 말, 이 표현을 쓰는 것 자체가 나, 나를 어떤 사람으로 규정짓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던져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모든 부분이 다 사실은 자기를 만드는 과정인 거예요.
음,
근데 사람들은 되게 웃겨. 뭔가 커다란 것들이 있고 그것만 잘 선택하면 자기는 이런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
음. 진짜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내가 생각하지도 못하게 나를 규정짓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많은 거.
음,
그러니까 진짜 신기한 게 밖에서 보면 아, 두 분 되게 친하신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되게 그 앉아서 얘기를 해보면 약간 와, 이렇게 다를 수 있나라는 부분이 확인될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사회생활 속에서 우리가 내가 친절하게 대하는 것과 친한 건 다른 의미인데 사람들은 그걸 대체로 뭐 깊이 있게 들여다보지 않으면 그냥 아, 두 분 친하신 것 같아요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그럼요.
근데 진짜 답답한 부분들이 그냥 그, 그, 제가 계속 되뇌이는 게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음, 다르니까.
그 사람과 나는 다르니까 그 사람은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어. 그, 그러면서도 저한테 계속 물어봐요. 자기가 한 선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거든요.
음,
그럼 저는 그게 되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어, 요즘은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뭔가 이- 저기 생각을 많이 하시고 고민을 많이 하신 끝에 한 선택이시니까요. 예, 뭐, 잘 알아서 하셨겠죠.
음,
제가 뭐, 예, 없죠.
가타부타 할 수 없죠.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되게.
음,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속으로 그냥 저는 그러니까 가치 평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나쁘다, 좋다, 훌륭하다, 안 훌륭하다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이분은 그냥 이런 분이구나를 은연중에 저도 그 사람을 판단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네. 뭔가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서 그 사람이 선택하는 걸 보고 약간 그 사람의 어떤 그, 그 사람이랑 내가 계속 갈 수 있나 없나가 결정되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평소에 모르고 지내다가 그냥 적당히 잘 지내다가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뭔가를 딱 선택할 때 아, 이 사람은 나랑 성향이 다르구나 라는 게 그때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
그러면서 점점 우린 찐친이 없나 봐요. 이렇게 한 명씩 없나 봐.
아,
이래서 우리가 친구가 없는 거라며.
그렇게 사람들을 떨궈내는 거야?
<laughs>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럴 수 있네요. 음.
아, 근데 정이 안 가는 걸 어떻게. 나랑 성향이 완전 다른데. 원래 근데 저는 사실 언니랑 다르게 그나마 성향이 좀 달라도 잘 지내는 편이잖아요.
음.
무난하게.
제가 사회생활은 전진영처럼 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근데 그, 근데 그러다 제가 속병이 난 게 아닌가 싶어요. 오히려.
아, 진짜?
그걸 약간 숨기고 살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게
아, 진짜 막판에 직, 직장 왜 그만뒀냐면, 이- 예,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너무 아파서 고, 음, 고혈압이 너무 심하게 와서 그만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러니까, 아니, 원래 혈압이 있는 친구가 아니에요. 그, 예, 그래서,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제가 뭐 과체중도 아니고요. 나이가 많지도 않고.
언니, 제가 고혈압이래요. 그래서, 어, 네가?
음,
그게 되게 충격이었는데, 그 원인이 본인이 판단할 때는, 아,
그랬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게 전진영 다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저는, 저는 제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냥, 아, 나는 누구하고나 다 잘 지내는 사람이지라고 스스로를 규정하고 살았고, 그게 뭔가 좋은 사람이라고 저는 정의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누구하고나 잘 지내는 사람이 좋은 사람.
그리고 저도 한편으로는 되게 부러웠어요.
사회생활 잘하는 사람. 음,
왜냐하면 어, 본인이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 안 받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저도 안 받는 걸로 생각했는데,
나, 그쵸. 본인도 그걸 스트레스 안 받는다고 생각했죠.
네. 근데 그렇게 딱 몸에서 신호가 오는 걸 보고 그게 스트레스의 원인이 아니었나 싶었고 지금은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직장 생활을 끝내면서 모든 인간관계가 약간 정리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회사를 그만두고 나니까 계속 연락하고 싶은 사람과 연락이 오는 사람은 정해지더라고요. 어, 더 이상 연락하고 싶지 않은 사람도 딱 정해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인간관계를 그 사람이랑 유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제 직장하고 연, 엮이지 않으니까.
너무 좋지 않니?
네, 그- 그게 너무 좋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저랑 성향이 다른 사람과는 멀어지게 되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안 받더라고요.
오, 어, 그게 스트레스였다라는 걸 지난 십몇 년간 몰랐던 거예요.
였나 봐요. 그랬나 봐요. 네.
십오, 육 년간 그거를.
그리고 스스로를 그걸 되게 약간 자랑으로 여겼어요. 네.
아니, 제가 맨날 그랬거든요. 너무, 저- 너무 신기하다고.
네. 어, 음, 나는 누구하고나 다 잘 지내.
어떻게 이게 되지? 막 이러면서. 어, 응.
라는 게 되게 자랑 같았거든요. 스스로에게도.
그래서 저는 막 되게, 어, 나 저 사람 싫어. 어, 말도 섞기 싫어. 막 이러면은, 그냥 너는 어떻게 그냥 밥도 먹냐? 그러면, <laughs> 괜찮아요.
음,
뭐 그런 거죠. 이런 사람도 있고, 저는, 이, 이 달관한 사람처럼 얘기를 해서 제가, 와, 대단하다.
음, 맞아, 맞아.
진짜 대단하다. 이랬는데 그게 속병이었어.
그게, 음, 하나하나 쌓였던 게 아닌가. 음,
아, 근데 중간에 의심이라도 안 해봤어요? 혹시 내가 이거 스트레스 받는데 안 받는 척 하고 있는 걸 거야? 라는 생각 자체도 사실 못했죠.
그런 생각할 겨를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스스로에 대해서 고민할 만큼의 시간이 없이 너무 바빴어요. 왜 그 회사에선 나만 바빴을까?
음.
난 지금도 생각하면 신기해. 그러니까 막 내 몸도 못 돌보고 내 멘탈도 못 돌볼 정도로 나만 왜 바빴을까? 그런 생각을 네, 지금도 합니다.